순서를 정리를 좀 해놔야겠다. 재반격기. 아, 아직 영상 시작 안 했어요. 좀 이따가 유화하고 할 거임. <laughs> 재반격기 보여주고 사용법 알려주고 언제 해야 되는지 알려주고 세 개만 알려주면 되겠지? 자, 여기서부터 들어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뭘 알려드릴 거냐면은, 자, 재반격기. 보통 치킨이라고 얘기를 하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재반격기가 어떤 거냐? 아스카가 이렇게 반격기를 하고 있을 때 내가 반격기를 당해. 이 당하는 반격기를, 자, 원래 이렇게 당하면은 뒤에 벽이 있다, 뭐 그럴 땐 벽 콤보까지 맞아야 되고 되게 짜증나요. 그쵸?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반격기를 당했는데, 자, 반격기를 당해도 이렇게, 네, 반격기를 풀 수 있는 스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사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대가 반격기를 했을 때, 지금 왼어퍼로 제가 때리고 있죠. 왼손이 반격됐을 때는 앞으로 왼잡기, 앞으로 왼잡기를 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오른손이 반격됐으면은 왜 안 되지? 자, 오른손이 반격되면 앞으로 오른잡기. 반격기는 뒤로 잡기잖아요. 근데 이제 반격기를 당했을 때는 내가 당한 발이나 손에, 그러니까 왼발이면은 앞으로 왼잡기, 오른발 오른손 이런 식이면은 앞으로 오른잡기. 근데 양손 기술은, 자, 이런 깍지 같은 이런 양손 기술은 어떻게 재반격을 하나요? 라고 하는데, 양손 기술도 분명히 있어요. 반격기가 아예 안 되는 이런 관절기라던가 팔꿈치나 무릎 같은 거는 반격기가 안 되는 기술이죠. 근데 양손 기술은 찾아보셔야 돼요. 아머킹 깍지 같은 경우에는 왼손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꼼수인데, 재반격기를 내가 어느 손을 할지 힘들다 그럴 때는 앞으로 그냥 올버튼을 하면 되는데, 이 방법은 제가 별로 추천을 안 드리는 게, 삑사리가 났을 때 기를 모아요. 잘못하면 이렇게 돼. 언제 어떻게 써야 되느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머킹 같은 경우에, 자, 아스카가 지금 제가 설정을 해놓은 게, 자, 이렇게 두 개로 하자. 잽 반격기랑 용차를 지금 설정을 해놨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상대가 기술을 쓰다가 반격기는 재반격기를 하고 기술이 나오면은 이길 수 있는 약간 이런 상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쵸? 단타 기술을 써놓고 입력을 미리 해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밑에 command 보이시죠? 그러니까 오른훅 쓰고 오른훅 재반격을 막 누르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수면차기 해놓고 뭐 이런 식으로 기상킥에도 깔아놓고 이렇게 약간 안전하게 심어두는 거지, 그 재반격기를. 그래서 벽 같은데 아스카를 몰아놓고 이제 벽방을 시키려고 뭐 이런 거라, 이런 게 통발 같은 기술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월 바운드 기술을 써놓고 이렇게 미리 눌러놓는 거예요. 왜냐면은 가드가 돼도 히트가 돼도 상관없어. 이 command는 내가 이 모션이 끝날 때까지 안전하단 말이야. 가드가 좀 약해질 수도 있지. 왜냐면은 레버를 앞으로 하고 이렇게 심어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아시겠죠? 레버가 앞으로 가 있잖아요. 그래서 딱 타이밍에 맞게끔 안전하게 하기가 좀 힘들다? 그렇다고 이거를 이렇게 짧게 하려고 하면은 아스카 반격기에 재반격기가 입력이 안 될 때가 있어. 그래서 저는 사용을 할 때 단타 기술을 깔아놓고 이렇게 재반격을 입력해 놓는, 특히 아스카한테 이런 걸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재반격기를 못하는 반격기도 있는 건가요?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아머킹이라던가 킹이라던가 조시 약간 이런 조건부 반격기를 쓰는 애들이 있어요. 아머킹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손기술만 반격을 할 수 있고, 킹 같은 경우에는 왼반격은 오른손, 오른반격기는 발기술을 이렇게 반격기를 하는 캐릭터들이라서, 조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반격기가 잘 안 쓰지만 오른손을 반격하는 식이거든요. 기스는 안 돼요. 기스 반격기는 개사기라서 안 됩니다. 그거는 이제 돈 주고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좀 사기라서 그거는 재반격이 안 되고, 패링류, 이제 리로이라던가 뭐 노말진이라던가 이런 애들도 리로이한테는 안 돼요. 리로이도 돈 주고 구매를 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안 됩니다. 아머킹도 구매한 건데 아머킹 반격기도 재반격이 안 돼요. 손기술만 반격을 하는 약간 특수한 반격기라서 이런 캐릭터들은 보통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반격 같은 경우에는 진짜 몰라서 못 쓰는 사람들도 많은 저거라서 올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재반격기 같은 경우에는 좀 짧게 하기 좋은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 제가 잘하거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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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폴탄! 아야, 아, 괜찮아요. 맞아줄만 합니다. 별로 안 아프죠 이거? 아, 괜찮아. 맞아줄만 해. 죄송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기를. 왜 저게 이기지?